당화혈색소 수치를 낮추는 비법 5가지 알고 계신가요? 당화혈색소의 정상 수치는 정상 4에서 5.6%, 당뇨병 6.5% 이상입니다. 첫 번째, 저녁은 7시 이전에 마치는 것이 좋습니다. 늦은 저녁 식사는 혈당을 높일 수 있고 규칙적인 시간에 식사하세요. 두 번째, 균형 잡힌 식사. 단순당을 피하고 채소, 올리브유, 아보카도가 도움이 됩니다. 세 번째, 규칙적인 운동. 주 2시간 이상의 유산소 운동과 주 2회의 근력 운동을 병행하세요. 네 번째, 올바른 수면. 7시간 이상 자고 밤 11시 이전에 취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다섯 번째, 스트레스 관리. 명상이나 요가 같은 이완 기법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하세요. 이 5가지를 실천하면 당화혈색소 수치를 효과적으로 낮출 수 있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